세상에는 수많은 동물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기묘하고 신비로운 존재를 꼽으라면 단연 오리너구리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오리주둥이를 닮은 부리, 수달 같은 몸, 비버처럼 납작한 꼬리를 가진 이 동물은 과연 어디서 왔을까요? 오늘은 오리너구리의 독특한 세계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1. 오리너구리의 첫 발견 충격. 18세기 후반 유럽 탐험가들이 호주에서 오리너구리 가죽을 영국으로 가져왔을 때 학자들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건 누군가 동물들을 이어붙인 가짜다 라며 위조품이라 의심했죠. 그만큼 생김새가 믿기 어려운 동물이었습니다. 2. 부리와 털, 꼬리의 조합. 오리너구리는 오리처럼 납작한 부리, 포유류의 털, 비버 같은 꼬리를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동물계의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외모죠. 3. 알을 낳는 포유류. 포유류라면 새끼를 낳는 게 일반적이지만 오리너구리는 달걀을 낳습니다. 알을 낳는 포유류는 지구상에 단 두 종류뿐인데 오리너구리와 바늘두더지입니다. 이를 단공류라고 부릅니다. 4. 젖은 어떻게 먹일까? 알을 낳는 것도 특이하지만 새끼를 키우는 방식도 놀랍습니다. 오리너구리는 젖꼭지가 없습니다. 대신 피부에서 젖이 스며나오고 새끼들이 털에 묻은 젖을 핥아먹습니다. 그야말로 독특한 모성 방식이죠. 5. 전기감지 능력자. 오리너구리의 부리에는 특별한 전기 수용체가 있습니다. 물속에서 눈을 감고도 먹잇감이 내는 미세한 전기 신호를 감지해 사냥할 수 있죠. 동물계에서 전기 감각을 가진 드문 포유류입니다. 6. 독을 가진 포유류. 수컷 오리너구리의 뒷발에는 독침이 있습니다. 짝짓기 철에 다른 수컷과 싸울 때 사용하죠. 사람에게도 극심한 통증을 주는데 몇 달 동안 신경통처럼 아프다고 합니다. 포유류 중에서도 독을 가진 동물은 매우 희귀합니다. 7. 물속 생활에 최적화된 몸. 짧고 튼튼한 다리, 물갈퀴발, 방수 털 덕분에 오리너구리는 훌륭한 수영 선수입니다. 하지만 육지에서는 어색하게 뒤뚱뒤뚱 걷는 모습이 귀엽기도 하죠. 8. 호주에만 사는 특별한 동물. 오리너구리는 오직 호주와 태즈메이니아 섬에서만 살고 있습니다. 호주의 독특한 생태계와 격리된 환경 덕분에 다른 대륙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희귀한 진화 과정을 겪은 것입니다. 9. 오리너구리와 원주민 문화. 호주 원주민 아보리진 전설에도 오리너구리가 자주 등장합니다. 물새와 육지 동물이 결합해 탄생한 신성한 존재로 여겨지기도 했죠. 신화와 전통 속에서도 독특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10. 과학 연구의 단골 손님. 오리너구리는 진화학자들에게 큰 관심을 받습니다. 포유류와 파충류의 특징을 동시에 지니고 있어 살아있는 화석이라고 불리죠. 게놈 연구에서도 중요한 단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11. 보존 위기에 놓인 오리너구리. 기후변화와 서식지 파괴로 오리너구리의 개체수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특히 강이 오염되면서 먹잇감이 줄어드는 것이 큰 위협이 되고 있죠. 현재는 호주에서 보호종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12. 오리너구리의 매력 한마디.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오리너구리는 동물계의 이단아이자 퍼즐 같은 존재입니다. 이상한 조합 같지만 완벽하게 진화해 살아남은 멋진 동물이죠. 오리너구리는 우리에게 이렇게 묻는 듯합니다. 정말 동물의 세계가 단순하다고 생각했어? 익숙한 규칙에서 벗어난 이 특별한 동물을 통해 자연의 다양성과 진화의 신비로움을 다시금 느껴보는 건 어떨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